안녕하세요. 열 시 십 분 창희입니다. 오늘 하루 어떠셨나요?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작품은 주간 다이어리입니다. 여러분 다이어리 다 쓰시나요? 저는 하루를 마감하면서 다이어리를 주로 쓰곤 해요. 그러면 아무리 힘든 일이 있어도 다이어리에 다 털어놓고 나면 좀 편하게 잠을 잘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서요. 이거는 일 년 내내 쓰는 다이어리가 아니라 칠 개월의 분량을 담아냈다고 해요. 그리고 매일매일 써도 되지 않나요? 왜냐면 안에가 이렇게 다 비어있기 때문에 어, 쓰고 싶은 날에 골라서 쓰면 되는 다이어리입니다. 이 다이어리의 특징은 이렇게 표지에 제가 원하는 문구를 담을 수 있다는 점이에요. 저는 Slow and Steady 이렇게 담았어요. 왜냐하면 저는 뭘 시작은 많이 하는데 끝을 보기가 참 어렵더라고요. 그래서 끝까지 잘 해내고 싶은 마음을 담아서 이런 문구를 담았습니다. 이 작품은 아이디어스에서 리을이? 음, 음, 이거 어떻게 읽죠? 이렇게 읽으시면 되고요. 주간 계획 만년형 다이어리를 검색해 주시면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. 그러면 다음에 또 봐요. 안녕.